서산시에서 월경곤란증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의약 치료 지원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올해 기준 관내 주소를 둔 청소년 22명을 선발해서 1인당 50만 원 내에서 침, 뜸, 부항 및 환제, 산제, 탕약 등 월경곤란증 완화를 위한 한의약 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1순위 대상자는 올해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로 오는 18일까지 우선 접수하며 기타 희망자는 21일부터 선착순 접수하면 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사업 참여의 의료기관인 지역의 14개 한방병의원에서 진료를 받게 됩니다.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 지원을 위해 앞으로 대상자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신청 및 자세한 사항은 서산시 보건소 건강증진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